할렐루야. 현장에서 또 영상으로 예배드린 우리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히브리서는 참 어려운 책입니다. 신약 시대에서 신약 성경 안에 들어있는 여러 가지 책 중에 아주 독특한 책입니다. 서신서하고 달리 논문 형식으로 기록된 책인데 예수님이 누구시냐는 거예요. 비교하면서 예수님을 설명해 주고 있어요. 예수님은 천사보다, 그리고 예수님은 모세보다, 안식일보다 뛰어나신 분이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지금은 우리에게 별 의미가 없어요. 그렇게 중요하지 않을 수 있는데 여기에 나와 있는 이렇게 비교하는 것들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잘 정립되어 있지 않을 때 예수님에 대해서 잘 설명해 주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근거이신 예수님에 대해서 잘 아는 것, 경험하는 것, 그게 우리 신앙의 전부예요. 예수님에 대한 체험이나 예수님에 대한 확신이 없으면 믿음이 오래 가질 못해요. 우리가 믿는 것은 교회도 아니고요, 사람도 아니에요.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것, 그분이 나를 위해서 죽으셨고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깊이 경험하는 것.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많은 분들이 다른 것을 믿고 다른 것으로 예수님을 대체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교회가 좋은 동호회처럼 느껴지고요. 우리 교회 안에 들어오면 구원을 받겠지. 우리 교회는 큰 대형 교회니까. 여러분, 그게 아니에요. 생명을 주시는 예수님을 붙잡고 만나는 것. 유대인들에게 안식일, 할례는 그들의 믿음의 근거예요. 안식일을 잘 지키는 것, 그리고 할례를 행하는 것. 안식일 날은 모든 일을 하지 말아야 돼요. 먹는 일, 곡식을 옮기거나 양을 돌보는 일이나 음식을 준비하는 일이나 물건을 움직이는 거나 사냥하거나 도살하거나 그런 모든 일체의 일들을 할 수가 없는 날이 안식일이에요.
그러면 이 안식일을 진짜 온전히 지킬 수 있는 사람은 종교인들밖에는 없어요. 근데 오늘 성경은 우리의 예수님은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가 믿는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은 너 왜 이렇게 밖에 못 믿어? 유대인들의 기준으로는 우리는 진짜 안식일을 지킬 수가 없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를 돌봐시고 우리에게 은혜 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다 질병 가운데 있는 사람이라고 하는 인식이 있어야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짜 안식을 찾아서 출애굽을 했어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에는 행복이 있겠지. 광야로 이끌어 가셨는데 너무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불평하고 원망하고. 근데 그들이 생각했던 것은 하나님이 이끌어 주신 그 길은 평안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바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줄 알았어요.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모든 문제는 없을 줄 알았어요. 근데 광야도 힘들고 어렵게 어렵게 도착한 가나안 땅도 땅을 분배해서 또 싸워야 되잖아요. 아유, 애굽에 노예로 있지. 애굽에서 그냥 살걸. 믿음의 삶도 똑같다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도 믿음의 생활 가운데서도 어려움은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에게 진짜 안식은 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있는 거고요. 진짜 안식이 이루어지려면 우리 안에 이 죄가 치료되어야 된다는 거. 어디가 아프면 행복하지 않잖아요. 아유, 어디가 아프면은 매일 끙끙대고 힘들고. 우리가 진짜 안식을 누리지 못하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 안에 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질병을 갖다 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 안에 참된 안식이 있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안에 참된 기쁨이 있고 위로가 있고 소망이 있는 것. 우리에게도 어려움은 있어요. 근데 예수님이 주시는 위로가 있고 치료가 있고 소망이 있고 기쁨이 있는 것. 우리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그것을 경험해야 돼요. 예수님을 얼마나 깊이 경험하느냐, 예수님을 얼마나 온전히 경험하느냐. 이번 그 부흥회에 오신 강사님을 같이 교제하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야, 참 하나님은 연약한 사람을 쓰신다는 거예요. 부흥회에 참석하신 분은 느낄 거 아니에요. 아, 참 말을 잘하신다. 근데 강사님이 그 고백을 하시더라고요. 자기는 말더듬이 있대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다 적어서 외웠대요. 왜? 그리고 다 그냥 그렇게 철저하게 준비하고 노력하는 것. 저는 우리에게 예수님은 그분에게 기쁨이 되어 주시고 또 위로가 되어 주시고 새 힘이 되어 주신 것. 저는 우리 성도님에게 어떤 앞에 장애물도 예수님 때문에 넘으시고 예수님 때문에 위로받으시고 또 소망 가운데 있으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안에 질병이 있고 어려움이 있는데 이것을 극복할 수 있는 게 뭘까요? 우리 12절, 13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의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아멘. 우리가 예배를 사모하는 이유가 뭐예요? 예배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잖아요. 그냥 그 말씀이 우리의 머리에 박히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에 딴짓하지 마세요. 집중하시고요. 정말 예배 가운데 나에게 주시는 그 말씀에 집중하세요.
오늘 나에게 어떤 말씀을 주시나? 그 말씀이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어떤 날 생검보다 예리하여 우리의 심령과 골수를 쪼개기까지 하시는 말씀. 내 안에 있는 불안이 있습니까? 내 안에 참 평안이 되지 못하는 일들이 있습니까? 그것에 대해서 이 말씀이 우리를 위로하시고 힘을 주시고 우리를 고치시는 것. 여러분, 우리 안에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일들이 있어요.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저에게 말씀을 주실 때가 있어요. 그리고 그 말씀 붙잡고 내가 또 새 힘을 얻고 담대히 나가는 것. 오늘 이 예배 가운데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 뭘 말씀하시는가? 유대인들은 안식일을 지키는 게 그들에게 참된 안식이라고 생각했지만 오늘 예수님이 주시는 안식, 그 안식이 진짜 안식이 아니라 예수님 안에 참된 안식이 있고 기쁨이 있고 위로가 있고 소망이 있고 치유가 있는 것. 예수님 안에 참 평안을 누리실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제가 목회하면서 건물이 나는 어느 대형교회에 속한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에 위안을 받는 성도님들을 참 많이 봤어요. 우리는 세계적인 교회 다녀. 여러분, 그것만큼 위험한 게 없더라고요. 우리 예수님은 뭐라 말씀하세요? 내가 어떤 사람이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어떤 직분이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예수님을 내가 만났냐는 거예요. 근데 포장된 거예요. 나는 이 사람들 같은 믿음을 가지고 있다고 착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중요한 것은 내가 예수님을 일대일로 만나고요, 예수님 안에 평안을 얻고 소망을 얻고 위로를 얻는 것. 오늘 그 만남을 경험하시고 그 만남을 통해서 귀한 위로와 소망을 얻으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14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아멘. 대제사장이신 예수님. 근데 그분은 여러분을 비난하지 않아요.
예전에 그런 경험들 있잖아요. 아, 오늘 왜 예배를 이렇게 조금 나왔어? 예배 나오신 분들이 무슨 잘못이 있어요? 그냥 비 가운데 어려운 환경 가운데 잘 예배 나왔는데 목사님은 그냥 잘 나오신 분들 앞에 때 왜 성도들이 믿음이 이러냐고 그냥 막 혼내키세요. 그런 느낌이에요. 유대인들의 대제사장들은 뭔가 성도들에게 혼내키는 입장. 니들은 왜 그거밖에 못 믿냐? 진짜 안식일을 지킬 수 있는 사람들은 종교 지도자들밖에 없어요. 완벽하게 지킬 수. 근데 오늘 우리 예수님은 어떻게 우리에게 다가오시냐면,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것이니라. 우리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시는 분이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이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연약함을 아세요. 아멘, 아멘 하지만 부흥회 때 은혜 받지만 또 넘어지는 게 우리 인생 아니에요. 내가 주님을 위해서 열심히 살겠습니다. 뭐 하겠습니다. 근데 어떤 작은 문제 가운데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 근데 우리에게 은혜가 있는 건 대제사장이신 예수님. 그 예수님은 우리의 연약함도 아시고 우리의 약함도 아시고 우리의 문제가 뭔지도 아시는 분이 우리 예수님이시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히브리서는 모든 것을 예수님에게 집중하고 있어요. 진짜 믿음의 대상이 뭐냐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읽게 되는 유대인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별 희망을 갖고 있지 않아요. 인간이 무슨 의지할 대상이냐? 십자가에 죽은 실패한. 근데 오늘 히브리서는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고 천사보다 모세보다 안식일보다 뛰어나신 분이 예수님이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안에 그 신앙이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에 대한 신앙, 여러분이 굳건히 붙잡고 정말 예수님을 온전히 의지하며 나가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청주감리교회 채널의 영상 잘 보셨나요? 저희 교회 예배에 함께 참여하고 설교 및 다양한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 청주감리교회 채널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일, 수요일 새벽 예배 라이브 방송과 지난 설교, 그리고 교육부서의 예배 등 다양한 소식에 빠른 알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청주감리교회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기억해 주세요.